들어와, 건우야.
문을 노크를 하셨으면 들어오세요.
안녕. 들어와.
이게 우리를 얘가 훈련시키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문을 긁으면 열어주게끔 훈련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것 같아.
긁으면 열어라. 그니까. 들어와.
<laughs> 들어오긴 또 싫어.
들어오라고.
아니 도대체 아니, 왜 안 들어오세요, 선생님? 선생님, 들어오세요. 노크를 하셨으면 들어오셔야죠.
안녕.
<laughs> 지금 왜 저래 돼? 아, 진짜 왜 저래?
진짜 왜 저래?
지금 다섯 번째인 거 아세요, 선생님? 혹시 선생님? 선생님, 진짜 이제 한 번만 더 그러시면 이제 안 와서 들어오실 거예요?
들어와.
연행당하십니다. 야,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. 얼굴 믿고. 억울하게 생겨서 뭐라고 하도, 하지도 못하겠어.
<laughs> 왜 뭐 하는 걸까, 얘? 이해할 수가 없네, 진짜.
우리 훈련, 우리 훈련시키는 거라니까. 아니, 우리 그냥 보고 싶은 거야.
오,
음, 그렇게 생각하니까 sweet하다. 우리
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안녕.
삼, 이, 야, 나가서 데려와.
아, 건우 들어와, 빨리.
안 되겠어. 연행시켜.
너 빨리 들어와. 너.
아니, 저 들어오기 싫은 거야?
그렇지.
됐어.
너 이제 나가겠다고 하기만 해봐. 너.
너 이제 나가겠다고 하는 순간 너 제명이야.